풋볼 라크로스화가 야구화로 적합할까요? 오늘 소개할 인조 잔디화는 나이키 허라치 육 라크로스 풋볼 터프화입니다. 미국인들에게 야구, 아이스하키, 농구와 더불어 사 대 스포츠이며 프로리그인 엔에프엘의 결승전인 슈퍼볼은 단일 경기 스포츠 이벤트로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가 바로 미식축구입니다. 최근 한일 혼혈 카일러 머레이라는 유망주 선수가 오클랜드를 포기하고 엔에프엘 선택으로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제자리 높이뛰기가 엔비에이 선수 수준인 일 미터가 나오는 선수들이 즐비한 만큼 운동신경과 지능을 갖춘 스포츠가 미식축구입니다. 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거친 신체 능력자들이 모인 스포츠, 그게 바로 미식축구입니다. 야구홀릭. 주력이 상당히 필요한 그런 스포츠가 바로 풋볼과 라크로스 스포츠입니다. 축구와 비슷하게 하루 종일 뛰는 스포츠가 바로 풋볼과 라크로스입니다. 어, 나이키 허라치 육는 트레이닝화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목 부분, 그리고 인조잔디 중간 부분, 그리고 바닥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지고요. 거친 스포츠답게 마감이 굉장히 디테일한 그런 인조 잔디화입니다. 디자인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탱크 아시죠? 탱크. 예, 탱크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 전작 센츄리 모델은 더 탱크 같아요. 예. 몸싸움과 주력을 기반으로 하는 스포츠의 영향이 디자인에 엿보이고요. 입수부 쪽에 밴드 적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중간에 신발끈이 풀리지 않게 일반 야구화보다 견고하게 지탱을 해줍니다. 또 자주 뛰는 스포츠답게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처리가 돼 있습니다. 앞부분 그 로고는 감각적으로 이렇게 적용돼 있고요. 저 바닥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부분, 하단 부분 보면 뭐 북두신권이나 워킹데드 나오는 뭐 그런 탱크나 뭐 자동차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바닥 부분이 스물세 개 플라스틱 징은 인조 잔디화를 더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형광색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나이키 로고가 뭐 얼음 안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신비감도 보여줍니다. 상남자 같은 과감한 디자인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또 터프한 남성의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인조 잔디화입니다.
야구홀릭. 가장 중요한 기능적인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수부 밴드가 좀 좁아요. 이게 뛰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신발이 잘 벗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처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인조잔디의 가장 중요한 바닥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신고 지금 현재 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센츄리 모델을 시-, 신고 있는데 이 신발 때문에 도라에몽이라는 <laughs> 명칭까지 얻었습니다. 바닥 부분이 스물세 개 플라스틱 징은 잔디를 잘 챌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고요. 잔디화가 같이 좀 붙어 있다 그럴까요? 잔디랑? 뭐 그 정도 느낌이 좀 있어요. 이건 뛰기 위해서 제작된 인조 잔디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도루 하실 때 상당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전체 도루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의 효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더 좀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 좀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삼백구십 그램 정도 나갑니다. 조금 <laughs> 무거운, 무거운 편에, 조금 무거운 편에 속하네요. 나이키 어떻게 좀 무게 좀 안 됩니까? <laughs> 무게는 어떻게 좀 안 될까요? <laughs>
야구홀릭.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친 상남자의 그런 인조잔디화 나이키 허라치 육 라크로스 풋볼 터프합니다. 나이키가 야구화 출시하는 것을 보면 우선 라크로스 풋볼화를 먼저 제작한 후에 야구화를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들을 보시면 국내와 미국에 판매되고 있는 야구화 제품입니다. 이 기술은 라크로스 풋볼화에 작년, 재작년에 들어갔던 그런 기술들이고요. 지금 야구화에 접목해서 출시를 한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 번 연구할 필요가 없겠죠. 선출들의 경우 징이 필요하죠. 왜 그러냐면 타격시나 그 투수할 때 굉장히 좀 필요해요. 그러나 사인야구 하는 데 있어서 잘 뛸 수 있으면 엄청난 옵션 아닙니까? 삼 부나 이 부에서는 선출들이 포수를 보기 때문에 잘 뛰기 좀 어려우나 루키에서는 도루가 승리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칠 년간 사인야구 감독하면서 일 번, 이 번, 구 번 발이 빠른 선수로 타순을 짰었습니다. 승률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예. 사인야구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인조 잔디화가 나이키 허라치 육 라크로스 풋볼 터프합니다. 이거 하나로 도라에몽 한번 태워보심 어떠실까요? 야구홀릭의 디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